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박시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치킨윙을 고치기 위한 세 가지 드릴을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치킨윙이란 임팩 이후에 왼팔이 돌아가지 못하고 몸 뒤로 빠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렇게 왼팔이 몸 뒤로 빠지게 되면요, 클럽 페이스가 임팩 이후에 닫아주지 못하고 열리게 되면서 슬라이스를 나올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거리를 많이 내보내려고 임팩 이후에 과도하게 왼팔을 쭉 뻗게 되면서 왼팔이 돌아가지 못하고 몸 뒤쪽으로 많이 빠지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요, 정말 쉽고 간단하게 세 가지 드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드릴은요, 목장갑을 이용한 드릴인데요. 이 목장갑은 생활 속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장갑입니다. 우선 목장갑을 봤을 때 이렇게 색깔이 있는 부분을 손바닥을 향해서 장갑을 끼워주시고요. 이렇게 손가락에 장갑을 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한번 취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백스윙을 할 때는 손등이 정면을 향하게 보여주시고, 다시 임팩으로 돌아올 때에는 손날이 보일 수 있도록, 그리고 임팩 이후에 팔로우 때는 손바닥에 있는 이 색깔 있는 부분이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왼팔의 로테이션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백스윙, 임팩트, 팔로우 스루. 치킨윙이 되는 골퍼들은요, 이렇게 백스윙 한 다음에 임팩 이후에는 왼팔이 빠지게 되면서 색깔 있는 부분이 정면을 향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자세가 취해지겠죠. 여러분들도 이 목장갑을 이용해서 왼팔이 어떻게 회전이 되는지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드릴은요, 왼손등으로 빈스윙할 때 이렇게 팔꿈치에 대고 스윙하는 동작입니다. 우선 어드레스를 취한 상태에서 왼손등을 왼쪽 팔꿈치 밑으로 갖다 대시고요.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할 텐데, 이때 항상 왼팔이 몸 뒤로 빠지는 동작을 막기 위한 거니까 항상 몸 앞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스윙해 주세요. 그런데 치킨윙이 되시는 분들은 임팩 이후에 왼팔이 이렇게 몸 뒤로 빠지니까 항상 손등을 이용해서 몸 앞에 있는 느낌을 느끼는 방법입니다. 제가 한번 측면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손등을 팔꿈치 밑에 대주시고요. 스윙하는 동안 왼팔이 몸 앞쪽에 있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이때 항상 샤프트가 왼쪽 어깨 선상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 드릴입니다. 세 번째 드릴은 스플릿 그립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키채를 잡듯이 이렇게 그립을 나눠서 잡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클럽을 이용해서도 이용할 수 있는데요. 그립을 왼손 그립은 일반 그립처럼 똑같이 잡고 오른손 그립은 왼손 그립과 나눠서 좀 밑에를 이렇게 잡아주는 방법입니다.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요, 왼팔이 더 자연스럽게 오른팔 밑으로 내려가면서 릴리스를 쉽게 도와줍니다. 그런데 아마추어 분들은 치킨윙이 되는 골퍼들은요, 임팩 이후에 왼팔이 오른팔보다 높게 위치하고 이렇게 빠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스플릿 그립을 잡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왼팔이 오른팔 밑에 위치하면서 릴리스도 자연스럽게 될 수 있습니다.